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6월 9일 불금인데요. 저는 이제 어제 그저께서부터 마늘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야간이라 좀 시간이 있어서 아침 일찍 일어나와서 이제 한 골에서 한 골 반 정도씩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제 뭐 시간이 있다고 너무 몸을 혹사시키면 안 돼요. 그러면 회사 가서 이제 좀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에 제 몸에 맞게 일을 좀 분산시켜서 하고 있습니다. 자, 한 골 캐는데 좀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아직 이제 두 골 정도 남았거든요. 저쪽에 보시면 두 골 정도 남았는데, 한 골 캐는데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파종은 한 5접 정도 났어요. 그래서 한 골을 캐니까 한 4접에서 4접 반 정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총 한 25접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25접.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제 이거 다시 씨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25접 나와도 5접은 말 그대로 씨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남겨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하는 과정에서 이게 좀 소실되는 게 있어요. 이게 장마철에 보면 이게 이제 중간중간 이제 썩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만약에 뭐 7, 8쪽 된다 그래도 이 씨로 할 수 있는 거는 한 4쪽, 5쪽, 많아야 5쪽 이 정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해마다 해보니까. 그래서 암튼 한 5접, 올해도 이제 5접, 해마다 이제 저는 똑같아요. 거의 5접 정도 놓으면은 한 25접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형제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나눠 먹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한 3월달? 3월달 정도 되면 마늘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농협에서 그냥 깐마늘 사 먹는데, 이 마늘이 나올 때까지. 근데 이제 마늘을 이제 캤으니까 뭐 내년 3월달까지는 마늘은 사 먹지 않아도 되는데, 올해 뭐 마늘값이 폭락했다고, 작년에 비해서 폭락했다고 지금 뭐 난리더라고요. 보니까 농민들은 뭐 품값도 안 나온다고 엄청 완전히 진짜 울상이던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먹거리로 하는 거라. 그리고 이제 이 종자도 요즘에는 뭐 홍산 마늘이 대세긴 하는데, 홍산 마늘을 저도 이제 먹어는 봤어요. 그런데 저희 입맛에는 좀 안 맞더라고요. 너무 이제 매운맛이 강해 갖고서, 저희는 이게 지금 작년에 아버님이랑 캐던, 갑자기 이제 아버님이랑 마늘 캐던 그 생각이 나는데, 아버님이 이제 작년에 크리스마스 날 돌아가셨는데, 올해는 그래서 이제 혼자 캐고 있는데, 이게 아버님 때서부터 내려오는 마늘이거든요. 완전히 토종 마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먹거리로 하는 거라 그냥 계속 해마다 해마다 하던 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크기는 이제 이게 좀 굵은 거, 이게 좀 굵은 거에 속하거든요. 이런 게 뭐 한 3분의 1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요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그리고 이제 잔챙이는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이제 저희가 집에서 다 소진하는 거라 뭐 크기에는 별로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 장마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저장성이 좋아야 된다. 그거는 좀 신경 쓰여요. 저장을 오래 해두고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장성이 좋은, 일단은 좋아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구는 작아도 저장성은 무조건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장. 근데 이제 해보니까 이제 저장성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마늘 종자를 바꾸지 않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어요. 뭐 구 같은 경우는, 구 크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늘 김장할 때 굉장히 많이 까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콤프레셔를 이용해 갖고 까거든요. 그래서 크기에 상관없이 그냥 막 바람으로 불어버리면 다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까는 거는 뭐 크게 별 걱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장마철에 썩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장성은 좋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해보니까 이제 크게 문제는 없어서 이제 그냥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두 골 정도 남았는데, 내일은 이제 주말이니까 내일 완전히 이제 끝날 생각입니다. 끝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밭을 갈아엎은 다음에 여기다가는 메주콩을 파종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마늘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제 6월 달이다 보니까 마늘하고 감자, 뭐 양파 이런 거 완전히 이제 수확 시기잖아요. 그래서 농민들이 정신이 없을 거예요. 이제 저도 이제 정신이 없는데, 이걸 캐내고 나서 다시 이제 가을 농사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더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저도 이제 완전히 몸이 뭐 축이 나는 것 같아요. 정신이 없어요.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막 농사도 짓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말 그대로 정신이 없어요. 6월달이 저는 가장 좀 힘든 것 같아요. 고추 따는 시기 말고는 6월달에는 봄작물을 끝내고 밭을 만들어서 다시 가을 작물을 다시 파종해야 되기 때문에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6월달은 진짜 정신없이 지나갈 것 같아요. 불금인데 즐겁게 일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